야, 이거 끝나면 마요 있는 레알로 팀 갈아러 가시겠는데? <laughs> 찬스를 몇 개를 놓치시는 거야? 나이스! 역시 지참씨 이런 거 놓치지 않거든요. 무각슛 이론 라인 딱 걸치자마자 그냥 갈기면 꽂힌다. 오, 뭐야, 왜 이렇게 빨라? 나이스. 야, 삼각 패스 그냥 열리죠. 가붐 차붐.
대전셀링 막창님 어서오세요.
나이스 역습. 와, 이게 폼의 빨이죠. 방금 무각슛 찼으니까 이번에도 무각슛 차지 않을까라는 심리가 있는 상태에서 딱 cutback하면 그냥 수비 라인 살살 녹죠. 오, 왜 열리네.
대전셀링 막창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어, 잠깐만. 비달이 약발이어서 그 상황에서 중거리를 못 때렸어요. 이래서 미드필더 마요 같은 애들이 인기가 있는 게, 방금 저기서 비달 주발이었으면 상대분 그냥 중거리 때리셨을걸요? 일단 시청 감사합니다. 옵사. 방금 비달이 약발이었잖아요. 일부러 그래서 아래쪽만 나왔거든요. 어차피 약발로는 중거리 안 때리겠지 하면서. 확실히 편해요. 약발인 뭐 공격수든 뭐 특히 베일 같은 유형이 맞기 진짜 쉽죠. 아이씨, 뭐야, 패스 안 나가. 옵사. 콕 떨궈주고. 야하! 반각 패스. 연결 깔끔했고요. 아니. 아, 나이스. 방금도 약발이라서 접고 제트디를 때리려고 하셨죠.
진짜 약발이, 아, 약발 미드필더 쓰면 저런 게 아쉬워요. 상대방 지금 이달 발락 두 번 다 약발이라 놓친 찬스죠, 중거리 각을. 야, 어? 찬스인데? 빠지면 나이스. 상대방 급했죠 이거? 지동원 해트트릭인가요? 참치. 이걸 참치가? 공간 털린다. 뿌띠야 가자, 뿌띠. 아, 안되죠. 우리 서경신이 있는데. 삼각 패스로 안전하게. 어? 이런 똥 패스를? 약발이에요. 약발. 또 약발. 방금도 약발이라 중거리 못 때렸어요. 야, 상대방, 야, 이거 끝나면 마요 있는 레알로 팀 가라러 가시겠는데? 찬스를 몇 개를 놓치시는 거야? 어? 난 꽂힌 줄 알았다. 궤적 너무 좋았는데. 어이, 아유, 씨. 되니? 아유. 걸러. 걸러. 나이스. 그니까요. 아, 드래그백 안 나갔네. 까비, 까비. 들이대야죠. 어우, 야, 이거는 좀 셌다. 내가 봐도.
블루아빠 십이님 어서오세요.
나이스. B가 나쁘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오백이라, 예. 아, 뭐야. 아, 씨디비 해줘야지. 진짜 상대방 방금 약발 찬스만 아니었어도 중거리 한 골은 들어갔겠다. 약발 때문에 중거리 각을 세 번이나 놓쳤어요. 기억하는 것만 세 번인데 나중에 다시 보기 보면 세 번 이상일 수도 있어요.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역시 무조건 양발이 최고예요. 제가 그렇게 양발을 극찬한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